또 끝나면 여기 사무실에서 리뷰 적는 게 있거든요. 리뷰 적으면 또 일하시는 분들이 엄청 힘이 날 것 같아서 적었습니다. 일단은 아, 진짜 숲이네, 숲. 여기 이 숲길로 되어 있는 드라이브 코스도 따로 있더라고요. 아, 운전해서 가는데 여기 너무 좋네요. 정글이네, 정글이야. 이 섬 자체가 아예 훼손이 거의 안 된 것 같아요, 아직까지. 맞지? 아, 이 마을에 이제 두 번째 종착지. 요 마을에 뭐 볼 게 많은 것 같아요. 저희는 스푸팅 혼이라는 곳인데 뭐가 물이 팍 튀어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도 많네요. 주차 자리 조금 협소하긴 하고. 치킨들이 엄청 많아요. 아, 엄청 잘 뛰어노네, 맞지? 피크닉도 엄청 많네, 진짜. 오, 신기하네. 오, 뭐야 이게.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엄청 신기한데? 아, 여기가 진짜 그 spot인가 보네. 오, 뭐야 이게. 파도가.
소리가 나고.
왜 이러지? 소리도 나고, 맞지? 뭐 용암 터지듯이 그래야 되네. 우와, 신기하다. 맞지? 병아리 같은 거 모르나? 이 다 도망가네. 도망다니네, 이 친구. 오, 오, 어떻게 봐. 오, 엄마 졸라 웃겨. 다 따라다니네, 닭들. 다 쫓아다니네, 졸라 웃기네. 바로 앞에 있네, 부바스버거. 어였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We are open. 일로 가나? 일로 가네? 아, 여기서 벌써 줄 서서 기다리네. 메뉴판이 저 위에 있어서 바로 볼 수 있겠네. Hello, can we order? One double buba with the cheese only.
With cheese. All right.
And one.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요리를 이렇게 하네. 아, 맛있겠다. 뚜껑을 덮을까?
고기 먹어.
진짜 꼭. 와, 치즈 추가 안 했으면 그냥 고기랑 소스가 끝이네, 맞지? 와, 씨, 대박이네. 고기 왜 이렇게 비싸 이게? 한 개 10,000원 넘잖아. 고기 맛은 있네, 맞지? 고기가 맛있긴 하네요. 근데 엄청 조그만하네. 이게 끝이네. 근데 이 크게 벌리면 한 입이면 다 먹겠다, 맞지?
야채 하나도 없어.
근데 야채가 하나도 없어요. 야채는 거 다 추가하는 것 같다, 맞지? 맛있네.
절대 밥이 못 되겠다.
밥은 안 되네. 엄청 작네. Onion ring 3개 주네, 섞인 거.
맛있네. 맛있네. 오, 맛있겠네. 요 마켓에서 시킨 아사이볼입니다. 저희는 펑키 몽키라는 종류를 시켰고요. 여기 날씨가 알 수가 없네요. 갑자기 진짜 갑자기 소나기가 팍 내리네. 진짜 열대지방에. 자, 1분도 안 지났는데 비가 또 그쳤어요. 화창하죠? 날씨가 웃기네. 아, 여기 원래 거북이가 많다고 유명한 포이푸 해변이거든요.
어, 저기 거북이 아니야?
거북이보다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 어디?
거북이야.
거북이 어디? 어? 어디?
저 돌인가?
어디?
거북이 아니야, 저거.
어디? 어?
거북이.
거북이가 그냥, 그런 것 같다. 가볼까? 진짜 거북이가? 거북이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더 많은데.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오, 신기하다. 진짠가? 모르겠네. 가볼게요. 폰은 사진 또 많이 찍고 있어요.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거북이들이 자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지 말라고 되네. 거북이 쉬고 있다고. 와, 신기하다. 맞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네. 맞지? 사람들이 여기서 또 수영하고 있고 엄청 신기하네. 맞지? 아, 진짜 신기하네. 거북이 물 대니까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아. 요 거북이가 몰랐는데 요 물 안에도 있어요. 안에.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스노클링 하면 다 보이나 봐요. 오, 나온다, 나온다. 물고기, 거북이. 육지로 나올라는가 보다. 맞지? 나온 9시부터 5시까지. 아, 다 귀엽네. 여기도, 와, 테라스도 커피, 아, 저기 있네, 커피콩. 이런 거 샀다. 커피 오신. 아, 이거 인형도 귀엽네. 맞지? 모자도 있네. 이거 그 입고 있는 거네. 카우아이 컵. 인형도 귀엽네. Mahalo. 하와이안 그 목걸이.
8.75네.
한 10,000원이네.
좀.
거기도 10,000원 정도 안 했나, 하와이 자체. 맞네?
이따 사. 거북이다.
카우아이네. 아, 방금 요 옷이랑 여기 지나오면은 또 화장실 여기 있고, 화장실 갈래? 이거 박물관도 있네.
어, 보고 있어.
아, 그리고 또 tasting 할 수도 있는 데도 있다고?
그게 어디 있어?
맞지? 아, 여기서 tasting 하는 것 같다, 여기서.
너가 가져갔어?
아니? 안 들어가는데?
어?
아, 여기 메뉴판에요. 기본 커피, 그날의 커피는 3달러 정도 하네. 아이스 커피도 있네. 역시 미국이네. 코코아도 있네. 여기서 따로 시키고, 거기 tasting 하는 데인가? 아, 이렇게 하네. 아, 커피도 tasting 하는 데네. 아, 여기 좋네. 화장실 있고, 여기 또 커피 농장인가 보다. 아까 그 올라온대. 아, 커피 농장이네. 종류도 많네. 블루 마운틴, 키데리. 그래도 여기도 디카페인이 하나 있네요. 여기 스위스 워터 디카페인. 이것도 100% 여기서 나는 커피라고 적혀있네. 이거 먹으면 되겠다.
네, 저희 지금 여기 카우아이 커피에서 시켰는데 한 개는 디카페인이고 한 개는 그냥 기본 커피인데, 오늘의 커피는 그냥 아이스 커피인데
To do things right with high quality through mechanization and but more importantly, we're in one of the best growing regions in the world.
Cold brew라고?
색깔이 다르네. 아, cold brew 맞아.
Plenty of people activity.
Cold brew 그냥 기본. 이거는 디카페인.
원래 cold
My personal opinion is our team makes it different. We've got a full-time staff that is absolutely dedicated to producing some of the best coffee in the world.
오, 나쁘지 않은데? 어떤데?
이것도 cold brew 맞아?
I'm Darla Domingo, and I'm from Texas.
그건 몰라. 맞을걸?
Very
아, 이게 몰랐는데 이게 우유를 조금 넣어서 이런 것 같아. 우유를. 맞지?
And then once we go into harvest, we 24 hours a day,
근데 또 물어보니까 바꿔준다고 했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필요 없고 넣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make sure that we get all of the we can.
세제? 어떤데 맛은?
아니, 나 이게 cold brew인 줄 알았어.
Before we begin the harvest,
여기 차 한 개 세워놓고 한 번씩 중간중간 들려서 이런 거 봐도 멋진 것 같아요. 아까 헬리콥터에서 보던 그 물길 있네, 맞지?
아, 멋지네.
요 tubing 아까 봤나? 튜브 못 봤나? 아까 헬기에서 보이던데 튜브 있고 사람 엄청 많고.
아, 진짜.
그걸 아까 바라고 했는데 못 본 것 같더라고. 여기는 어디냐면은 무슨 폭포인데 차를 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다 대지? 저희는 저 위에 댔는데 한번 가볼까? 일로 가면 위험할 것 같지? 맞지?
천천히 내려가.
여기가 Red Dirt Waterfall이래. Red Dirt Waterfall. 우와, 신기하다. 맞지? 이 앞에서 갈까?
저기 앞에서 잡고 내려가.
일로 가볼까? 조심해리. 손 더러워진디. 손 잡아줄게. 오, 엄청 신기하네. 이거 그 흙이 엄청 보들보들한데, 근데 길이 나와 있네. 이대로 쭉 가면 되겠다. 아, 예쁘다, 맞지? 신기하네. 와, 진짜 이쁘네요.
예쁘다. 무슨 그림 같네.
진짜. 와, 어째 여기 흙 이런 데서 이렇게 있지? 진짜 신기하다, 맞지? 이렇게 흙에서 저 위에부터 내려와서 헬기로 봤나? 이렇게 흘러가네.
못 봤어, 이거.
엄청 신기하네.
봤겠는데 안 보여.
맞지? Viewpoint가 두 개 있네. 지금 해가 엄청 쨍쨍한데 비가 내리고 있어요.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비가 이상하게 내리네, 맞지? Viewpoint 두 개인데 걸어서도 얼마 안 가네. 여기 니하우 viewpoint. 니하우 viewpoint 먼저 보자.
이야.
점점 점점 보입니다. 와, 앞으로 갈수록. 여기로도 올라갈 수 있네. 와, 와, 야, 졸라 멋지다. 와, 헬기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르네. 와, 춥다, 맞지? 어떤데? 또 다르지? 새 날아가는 것도 보이는데, 헬기에서. 춥다. 안 춥나?
그래서 헬기에서도 좀 추웠나 봐.
아, 여기는 춥네, 진짜.
헬기가 죽이네.
아, 멋지다. 아, 이거 산 지역이라 그런지 진짜 추워요 이게. 아, 긴팔이나 자켓이 필수네. 와, 이거 멋지네. 볼까? 우와, 멋지? 이거 구름, 이 봐봐, 이것도. 어? 왜? 그러니까 우리 헬기에서 본 건데 가까이서 딱 보니까 다르지? 아, 멋지네. 엄청 멋져. 여기 봐봐. 이것도 뭔가 여기는 햇빛인데 여기는 비 오는 거야. 멋지? 멋지지? 이 해변가에 그냥 같이 돼 있네, 호텔이랑. 맞지? 저 다 메리엇인가 이거? 그래서 그런가 봐. 다 여기 해변가에 바다 놀고 해서 주차장 자리가 없네. 아, 그래서 어디야 근데? 아, 이거가. 아, 모르겠다. 여기인 것 같기도 하네. 맞나?
그건
아, 화장실 일단 먼저 가야겠다. 과카몰리를 엄청 많이 올려준다, 맞지? 여기도 과카몰리 나초도 양이 많아요. 엄청 괜찮네, 맞지? 해가지고 코리안 타코, 아, 코리안 <laughs> 바베큐 타코래. 과카몰리도 이렇게 많이 얹으시고 엄청 크네.
맛있나요?
진짜 한국 그 간장 소스 해가지고 그런 바베큐 맛 난다. 응? 와, 마지막 날인데 바깥에 태풍이 오듯이 비가 쏟아지네. 와, 이게 비가 카메라에 잡히겠나. 와, 바람이랑 미쳤습니다. 미쳤어. 와, 씨. 와, 밖에서 샤워. 마지막 이제 스포츠 갑니다. 여기 나무 그늘이 너무 좋다. 가로수길이랑 예쁘게 돼 있다. 이게 나무 이름이 그거였죠. 반얀트리 맞죠? 아닌가? 진짜 반얀트리 아니었나? 맞죠? 오, 말이다, 말. 말 형님들이네. 저희는 이제 쇼핑몰로 갑니다. 아, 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여기서 나갈 때가 제일 힘들더라고요.